<coughs> 아우 매워. 어, 넘친다. 넘칠 것 같아. 꼭 실버 버튼 받는 날 가서 꼭 화이팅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 짠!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. 오늘 저녁 메뉴는 순두부찌개 추천드립니다. 먼저 대파는 먹기 좋은 크기로, 먹기 좋은 크기로. 자, 그럼 이제 재료를 다 썰었으니까 본격적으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 싹 다진 마늘, 돼지고기를 또 넣어주세요. 이렇게 볶다 고기가 얼추 다 익어간다 하면 소스를 넣고 간장 한 스푼에 큰 스푼을 싹 넣고 또 물 오백 밀리리터. 여러분, 이거 끓는 동안 제가 하나 자랑할까요? 저 구독자분이 이거 칼 선물해줬어요. 근데 여기에 보시면 해그그의 재롱기부라고 이렇게 써있습니다. 그래서 제 구독자가 이거 주셔가지고 제가 꼭 실버 버튼 받는 날 가서 꼭 화이팅하겠습니다. 보글보글 끓으면 쭉 양파랑 애호박을 넣어줍니다. 사실 이거 냄비가 넘칠까봐 제가 걱정했는데 이 정도 한 주부 생활 하니까 이 정도는 맞출 수 있나 봐요. 그래갖고 넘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가득 찰 것 같아요. 가득! 두부만 들어가면 끝인데 두부 들어가면 살짝 좀 묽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간이 좀 간간해야 돼요. 그래야 맛있거든요. <coughs> 아우 매워. <coughs> 약간 좀 <clears throat> 심심해서 감칠맛이 덜 나서 참치액 한 큰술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순두부들. 어, 넘친다, 씨. 아, 넘칠 것 같, 넘칠 것 같아. 버섯을 못 넣었는데 어쩌지? 아, 씨, 잠깐만요. 냄비 바꿀게요. 냄비 바꿨어요. 스타우브를 개박살 낼 수 없기 때문에 좀 큰 냄비로 바꿨고 이따 덜어 먹을 때는 해야겠어요. 올려주고 너무 휘 저으면은 두부가 다 망그러지니까요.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주면 순두부찌개 완성!
아, 막판에 계란 하나 깠는데 약간 비주얼이 아쉬워요. 그치만 맛에는 하등 문제없다. 맛있게 드세요. 아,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잘 먹을게요. 오, 맛있어요.
It's good? It's good이야?
깔끔하네요.
음! 어우, 괜찮네. 여러분 필수. 두부 넣기 전에는 좀 짜야 두부가 들어간 다음 맛이 간간해져요. 그러니까 그게 맞으니까 가, 두부 넣기 전에 무조건 조금 짭짤하게 해야 된다. 다리? 원래는 조개 같은 거 많이 넣잖아. 근데 우리는 간 돼지고기가 아직 있어가지고 그걸로 했는데 더 맛있지 않니?
음,
음, 너무 맛있어. 이건 난 순두부는 왜 두부에 비해 순두부가 쌀까? 가공가공이 더 쉽나 보지?
그런 거 아닐까? 두부가 만드는 게 더 쉬운 것 같아, 순두부가.
근데 찌개 두부보다 이게 더 맛있지 않아?
둘 다 좋아, 사실.
밸런스 게임 둘 중 하나 선택해. 평생 남은 인생 순두부만 먹을 수 있다 vs 네모난 두부만 먹을 수 있다. 뭐 먹을래?
두부, 그냥 두부.
각진 두부? 아 진짜? 왜?
난 그 식감이 더 사실 더 좋아.
나는 치아가 약해서 순두부가 좋으나 봐. 나는 근데 진짜로 호로록 넘어가는 게 좋아.
음.
그럼 여보, 나는 순두부 선택했으니까 우리 같이 이제 밥 못 먹겠다.
근데 간 돼지고기 넣은 것도 좋은 것 같아.
아, 그치. 왜냐면 바지락 같은 거 여러분 가정집에서 잘 사나? 저희 저번에 한번 샀다가 해금 막 거의 반나절인데도 돌 씹히고 그래서 기분 나빠서 이제 안 사요. 바로 기분 나빠지지.
아, 기분 나쁠 것까지.
난 기분 나빠. 조개 먹다가 그 돌 씹히면 기분이 확 나빠져. 조개구이집도 그래서 안 간다.
식감.
옛날에 우리 대학교 앞에 이런 김밥천국이나 뭐 이런 백반집 많잖아. 거기 항상 인기 많은 게 순두부 이거였어. 근데 학교 앞 순두부니까 국룰이잖아. 그 미니 뚝배기에 바글바글바글 나와가지고.
제육은, 제육은 어떨까? 뚝불이랑?
그치, 우리는 그 공대가 좀 많아가지고 거기 남자분들이 이제 열화 같이 돈가스, 제육, 한솥.
근데 남자들만 유독 왜 그걸 더 좋아할까?
제육? 몰라. 뭐 제육 먹으면은 뭐 약간 남성 호르몬이 더 생기나? 음. 옛날에 고등학교 때 이 연두부가 급식에 나왔거든?
음.
이렇게 조그만 팩 있잖아.
아, 음.
양념장이라 해서 먹으라고. 근데 나 그거 좋아해서 그거 안 먹는 애들 것까지 맨날 <laughs> 연두부 두 개, 세 개씩 먹, 두 개, 세 개 빼먹고 과체중, 과성장, 벌컥.
<laughs>
음, 맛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순두부찌개 만들어봤는데요. 꼭 다 한 번씩 드셔보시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